안녕하십니까? 신성대학교 비대면 성과 확산 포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삼 개년도 전문대학 혁신 지원 사업을 마무리하며 종합 우수 성과를 공유하고 확산하고자 이번 프로그램을 개최하였습니다. 교육혁신, 산학혁신, 기타 혁신 프로그램의 사업 절차, 목표, 성과 등을 세부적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과 의견 부탁드립니다. 교육혁신의 첫 번째 프로그램인 현장 기반의 창의융합 교육과정 운영 및 질관리 파트입니다. 에스유 기반의 창의융합 혁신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창의융합 기초 역량 배양을 통한 융합형 인재 양성 체제의 구축이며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창의융합 역량 기반 강화를 위한 교양 교과목 열네 개를 개발 운영하였고 삼백이십이 명의 학생이 이수하였습니다. 전공 교과목은 열세 개를 개발하여 열한 개를 운영, 삼백칠십구 명의 학생이 이수하였습니다. 융합형 인재 양성 체제 구축을 위한 노력으로 다양한 창의 융합 전공 교육과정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자동차 계열과 아이티 융합과를 융합하여 스마트 모빌리티 전공을 신설하였고, 스마트 자동차 공학과, 드론 산업 안전과, 항공지리 정보과를 융합하여 스마트 건설 안전공학과 전공 심화 과정 두 개를 신설하였습니다. 종합적인 문제 해결을 통해 학생들의 창의성과 실무 능력을 강화하고자 학과별 융복합 창의 디자인 열네 개 과제를 선정하여 한 학기 동안 운영하였으며, 완성된 과제물 중 내부 경진대회를 통해 다섯 개 작품의 특허 출원을 지원하였습니다. 창의융합 교과목과 비교과 프로그램의 연계 체계를 구축하고 역량 수준 향상하기 위해 창의융합 비교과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였습니다. 학생 공모전, 코딩으로 만드는 나만의 웹사이트, 운동 전문가 양성 프로젝트 등 총 열 개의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에스유 기반의 창의융합 혁신교육 프로그램은 융복합화 시대가 요구하는 역량과 인재상의 변화, 그리고 고숙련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차기 사업에서 기개발 교과목 고도화 및 정규 교과 편성, 홍보 강화 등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세부 프로그램은 에스유 기반의 역량 중심 교육과정 개발 및 개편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현장 기반 전공교육과 융합인재 양성으로 재학생의 핵심 역량 향상하여 고용 가능성과 취업 자신감 상승입니다.
현장 기반의 융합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교과목 및 미래 역량 개발, 교육과정 개편, 만족도 조사 및 환류 투입으로 진행됩니다. 산출된 정량 및 정성 지표는 교육과정 만족도 조사로 평가합니다. 평가 결과를 환류하여 투입을 조정하는 피디씨에이를 통해 체계의 적절성과 효율성 등 가장 효과적인 프로세스를 만듭니다. 지침서 개발, 교육과정 개편 사업 등의 산출물은 취업률이라는 성과지표의 수치로 관리합니다. 대학 중장기 발전 계획을 기반으로 혁신 지원 사업이 계획 운영되므로 대학 중장기 발전 계획의 학생 역량평가 고도화, 학과 교육 품질 관리 고도화 지표와도 연결됩니다. 올해 일월 중 삼 년간 기개발된 모든 산출물에 대해 종합평가를 하여 환류 사항을 도출하고 차기 사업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핵심 역량 기반 교육과정의 바탕이 되는 신성대학교의 육 대 핵심 역량을 모델링하고 여러 사업을 통해 모든 재학생이 융합인재로 양성할 수 있는 대학 자체의 역량을 함양하였습니다. 학생 역량통합관리 시스템입니다. 핵심 역량 기반으로 재구축된 신성대학교의 교육체계 성과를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환류 개선할 수 있도록 해당 교육과정을 수혜하는 모든 학생의 역량을 점수로 환산하여 관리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재학생은 이를 통해 핵심 역량이 어느 정도 향상되었는지, 어떤 보완이 필요한지 스스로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며 각 학과는 재학생 전체를 파악하여 학과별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대표 성과는 핵심 역량 교육과정 개편 반영률로 기존 교과목을 핵심 역량 교과목으로 전환하여 개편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이를 통해 핵심 역량 중심의 교육과정을 구축하였으며 향후 다양한 교육 모델에 적용해 나갈 예정입니다. 교육과정 만족도 점수 및 각 사업에서 도출된 모든 개선 사항을 통합적으로 분석 및 환류하여 학생의 핵심 역량을 향상시키고 고용 가능성과 취업 자신감을 고취시킬 예정입니다. 세 번째 세부 프로그램은 에스유 역량 기반 교육 품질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신성대학교의 최적화된 교육 품질 관리 모델과 매뉴얼 개발을 추진하고 환류 체계를 완성하여 대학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입니다. 일 차년에는 대학 씨큐아이의 현황과 관련 선행 연구들과 대학의 대내외 성과관리 현황을 분석하고 국내외 씨큐아이 모형을 벤치마킹하여 새로운 정량 정성적 씨큐아이 모델과 운영 매뉴얼을 개발하였고, 이, 삼 차년에는 교과목, 학과, 부서 씨큐아이를 실시하였습니다.
교육 품질 관리 모형은 직업교육 환경, 직업교육 운영, 직업교육 결과, 직업교육 성과 등 프로세스별로 구분하였으며 영역별 성과 지표를 개발 진행하여 교과목, 학과, 부서 씨큐아이 순으로 대학 씨큐아이 지표 종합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대학 품질관리 결과 이천십구 년 팔백팔십사 점 삼 점으로 성취도 팔십팔 점 사 퍼센트를 달성하였고 이천이십 년 팔백구십이 점 사 점으로 성취도 팔십구 점 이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단기적인 효과로는 직무능력 성취도의 체계적 평가를 통해 고등직업교육 성과를 측정하였고, 장기적인 효과로는 교과목 학과 씨큐아이 평가를 통해 교육의 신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다음은 에스유 혁신 교육 방법 활용 확대 및 교수 학습 역량 강화로 총 세 개의 세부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스유 혁신 교원 교수 역량 향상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혁신 교육 방법 활용 확대 및 교수 학습 역량 강화를 통한 교육 효과성 강화이며, 실행 과제는 혁신 교수법 개발 및 진단 적용 확산입니다. 교수 역량 진단을 바탕으로 혁신교수법 자체 매뉴얼을 개발하여 보급하고 교내외 연수, 소모임 진행을 통해 교수 역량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연구대회를 통해 성과를 확산하고 모든 단계를 종합하여 교육 효과성을 분석하였습니다. 사업비 대비 프로그램 예산 비중은 이천십구 년 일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 년 일 점 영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아직 진행 중인 프로그램이 있어 이십일 년 달성률은 집계 중이며 혁신교수법 소모임 효과성 분석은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된 프로그램입니다. 주요 성과는 교수 역량 향상 지원 프로그램 중 교수법 소모임입니다. 이를 통해 혁신교수법 적용 및 교수 연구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운영 결과 대학 혁신교수법 도입률이 이천십구 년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교수 역량 강화를 위해 이천십구 년 대비 프로그램 운영 건수가 세 건 증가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신성대학교 혁신교수법 모델 정착 및 수업 적용 확산, 교수자 교육 역량 강화, 교수학습 연구 커뮤니티 활성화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계획입니다. 이론적 특강보다는 교육 환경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선진 사례를 연구하여 실제 수업에 활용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세부 프로그램은 에스유 혁신 이러닝 교수학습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혁신 교육 방법 활용 확대 및 교수학습 역량 강화를 통한 교육 효과성 강화입니다. 실행 과제는 교수학습 역량 강화 콘텐츠 제작 및 운영과 원격 교육 시스템 개발 및 운영 지원입니다. 원격 교육 시스템 개발 및 운영 지원을 바탕으로 기반을 마련하고 교수 및 학습 역량 강화를 위한 콘텐츠를 개발하여 운영하였으며 학생 자기주도 학습 콘텐츠 공모를 통해 성과를 확산하였습니다. 사업비 대비 프로그램 예산 비중은 이천십구 년 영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 년 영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아직 진행 중인 프로그램이 있어 이십일 년 달성률은 집계 중입니다. 교수법 온라인 콘텐츠 강좌 개발을 제외한 경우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된 프로그램입니다. 급격한 교육 환경의 변화로 학생들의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다양한 온라인 콘텐츠를 개발하여 운영하였습니다. 재학생 요구조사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요구하는 전공 및 실무 관련 자격증 콘텐츠를 개발하여 운영하였습니다. 성과 확산으로 학생 자기주도 학습 콘텐츠 공모를 진행하였습니다. 학교 생활, 학습과 관련된 자유주제로 진행하였고 외부 경진대회에서 수상하였습니다. 환경 변화로 인한 학생들의 학습 변화를 보여주듯 학생 자기주도 학습 콘텐츠 공모와 앞서 개발한 콘텐츠 이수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학습 문화 확산 및 이러닝 개발, 지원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지속적인 온라인 콘텐츠 수강을 위해 강의 자료를 업로드하고 학과를 통한 프로그램 공지 및 홍보 방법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세부 프로그램은 에스유 혁신 학생 학습 역량 향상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혁신 교육 방법 활용 확대 및 교수학습 역량 강화를 통한 교육 효과성 강화이며 실행 과제는 기초학습 능력과 자기주도 학습 능력입니다. 기초학습은 공통기초, 계열 전공기초, 외국어 영역으로 나뉘며 각각 사전 사후 진단 및 교육으로 이루어집니다. 자기주도 학습은 진단과 다양한 교육 지원, 학습 공동체로 구성됩니다. 사업비 대비 프로그램 예산 비중은 이천십구 년 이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 년 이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아직 진행 중인 프로그램이 있어 이십일 년 달성률은 집계 중입니다. 기초학습의 계열 전공기초학습 능력 진단평가의 경우 이천이십 년에 문항을 개발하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진단을 실시하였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의 지도교수 멘토링 및 보충학습의 경우 타 프로그램의 성격과 비슷하여 계열 전공 기초학습 능력 향상 교육과 함께 운영하였습니다. 기초학습 능력, 자기주도 학습 능력 모두 사전 대비 사후 점수가 향상되었습니다. 만족도 조사, 요구조사 등을 통해 학생들의 요구를 반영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설하여 운영하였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 관련 홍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학생 요구조사를 바탕으로 프로그램 운영 건수를 꾸준히 늘렸으며 관련 프로그램 외부 수상자가 이천이십 년 두 명, 이천이십일 년 세 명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향상 교육 기회를 제공하여 전공 적응력을 높였습니다. 진단 분석 전산 시스템을 개발하여 맞춤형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학생들의 필요와 흥미를 고려한 주제와 내용으로 프로그램을 계획할 예정입니다. 교육 혁신의 세 번째 프로그램은 에스유 학생진로 및 정서지원 파트입니다. 에스유 혁신 학생 성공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학생 진로와 정서 지원을 통한 대학 생활 만족도 향상 및 중도 탈락 예방입니다. 실행과제는 진로검사 진단 및 진로 개발 지원, 심리검사 진단 및 대학 생활안정 지원, 심리안정 지원, 인성 함양 지원입니다. 실행과제별로 인적성 검사, 문제 해결 컨설팅, 진로 설계 캠프 및 특강, 캠퍼스 적응 역량 검사, 새내기 심층 상담, 지도교수 상담 지도, 심근력 프로그램, 리더십 역량 강화 프로그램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사업비 대비 프로그램 예산 비중은 이천십구 년 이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 년 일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대부분의 아웃풋 모두 목표를 달성하였습니다. 심근력 프로그램 및 리더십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한 스트레스 상황 및 대처법을 함께 공유하여 학생들의 심리적 안정 및 학교 적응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스피치 및 셀프 리더십에 대한 의미와 필요성을 인지하고 타인과의 소통 능력을 늘리며 자아 존중감 및 리더십이 강화되었습니다.
다음은 캠퍼스 적응 역량 검사 및 새내기 심층 상담입니다. 심리적 지원이 필요한 신입생 파악 및 선제적 대응을 위해 캠퍼스 적응 역량 검사를 실시하고 학생들을 선별하여 일 대일 새내기 심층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상담의 질적 향상 및 코로나십구의 대응으로 선별된 학생이 직접 상담 유형을 선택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대면 상담 서른다섯 건, 전화 상담 백삼십 건의 상담을 진행하였고 학생들의 자기 이해 증진 및 학교 적응력 향상에 기여하였습니다. 계획입니다. 진로 및 심리검사의 문항수 등을 검토하고 흥미 유발 및 개인 성향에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계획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교육혁신 네 번째 프로그램은 에스유 학생 취업 역량 강화 파트입니다. 세부 프로그램은 에스유 혁신학생 핵심 직무 역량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학생 취창업 역량 강화를 통한 취업률 및 창업률 제고입니다. 실행 과제는 기초 핵심 역량 강화, 전공 역량 강화, 구직 역량 강화, 창업 역량 강화, 학생 이력 관리, 취업 정보 제공 및 경력 관리입니다. 특강 및 캠프 운영에 대한 사전 수요 조사를 통해 계획 수립 후 특강 및 캠프를 운영합니다. 프로그램 진행 후에는 만족도 조사 수집과 평가 및 환류 후 성과 공유회를 실시합니다. 사업비 대비 프로그램 예산 비중은 이천십구 년 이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 년 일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대부분 참여 인원 및 운영 건수로 목표를 설정하였으나 팬데믹으로 달성률이 다소 저조합니다. 체계적인 직무 특강을 통해 학생들이 실무에 적용 가능한 직무 역량을 발전시키고 학과별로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 및 국시 특강을 지원하였습니다. 특히 국시 특강 지원으로 임상병리사 국가시험에서 이 년 연속 전국 수석을 배출하였으며 전공 직무 교육 지원으로 진행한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은 간호학과 학생이 아르바이트 중에 심정지 환자를 구조해 언론 보도가 되었습니다. 계획입니다. 교내 공고 확대 및 비대면 프로그램 병행으로 학생 참여율을 높이고 학생 역량 통합 관리 시스템 홍보를 진행해 시스템 활용도를 더욱 높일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산학혁신 파트는 에스유 사 차 산업을 대비하여 산업체 수요 맞춤형 도제교육 운영에 중점을 두었으며 총 세 가지의 세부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세부 프로그램은 에스유 도제교육 및 산업수요 맞춤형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산업체 수요 맞춤형 인재 양성을 위한 산업 맞춤형 교육 운영 시스템 및 질관리 기반 구축입니다. 실행 과제는 산업수요 맞춤형 프로그램 운영과 산업수요 맞춤형 질관리 체계 혁신입니다. 산업체 수요 조사를 통해 산업체가 원하는 창의 융합형 인재상을 자문받고 그를 기반으로 산업수요 맞춤형 비교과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프로그램 진행 후에는 산업체의 자문과 학생 만족도 조사 등을 실시하여 피드백을 받습니다. 산업 수요에 맞춘 비교과 프로그램 진행 시 산업체와의 수요 조사를 좀 더 다양하고 세분화하여 진행해 취업에 대한 기대 효과를 높이는 데 주력하였습니다. 또한 교안 제작 시 외부 업체에 대한 교안 평가서를 받아 보다 전문적이고 학생들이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비대면 수요조사를 통해 약 여덟 개 기관의 업체 수요조사를 진행, 나아가 가족회사 위주로 수요조사를 받아 산관학 관계 유지에도 힘썼습니다. 아울러 교과 운영과의 연계성을 위한 교안을 제작하여 프로그램 진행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다양한 가족회사와의 컨택 및 수요조사 확대와 이를 통한 가족회사와의 교류 증가로 산업수요 맞춤형 인재에 대한 가족회사 취업 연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세부 프로그램은 에스유 혁신 산학협력 네트워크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가족회사 및 산학협력 업체와의 체계적 관리를 통한 산학협력 만족도 제고 및 참여 유도입니다. 실행 과제는 가족회사 확대 및 관리, 가족회사 연계활동 강화입니다. 각 학과에서 가족회사를 선정하여 현장 실습, 취업 연결, 외부 강사 초빙 등 학생들의 역량 강화에 필요한 부분을 회의한 후 협약을 체결합니다. 체결 후에는 워크숍이나 산학협의회 등 교류활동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가족회사로서의 입지를 강화시키고 가족회사 등급 관리를 진행하여 실질적 산관학 교류업체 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산업수요 맞춤형 비교과 프로그램 진행 시에도 가족회사와 협업하여 실질적인 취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성하여 다양한 취업기관 및 현장 실습기관이 확보되었습니다. 가족회사와 함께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확대하여 취업업체 및 현장 실습 기관을 확보하고 가족회사 등급 관리를 통해 실질적 관계를 유지하는 가족회사와의 유대관계를 강화하여 취업률 제고에 힘쓸 예정입니다.
세 번째 세부 프로그램은 에스유 혁신 산학협력 연계활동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창업 아이템 발굴 및 사업화 지원을 통한 청년 창업가 육성 및 학교 기업 현장 실습 지원을 통한 학생들의 실무 역량 강화입니다. 실행 과제는 창업 아이템 발굴 및 사업화 지원, 기업 연계 지원 강화, 학교 기업 운영 내실화입니다. 공동장비 기자재 구매 및 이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구축하여 외부 업체와의 공동 프로젝트, 학생 현장 실습 등 공동장비를 활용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이를 기반으로 학생 실무 역량을 강화합니다. 학과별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여 산학 공동장비 활용 현장 실습을 진행하였고, 다양한 기자재를 구매하여 산학협력 공동 프로젝트와 같은 산관학 교류에 힘썼습니다. 공동장비 활용에 대한 학과별 참여 기회를 확대시키고 효율적인 사용을 위한 공동장비 기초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실제 현장 능력을 갖춘 학생들을 양육할 예정입니다. 에스유 지역사회 네트워크 구축 및 교육활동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지역사회가 요구하는 인력을 양성하고 평생교육 등 고등직업교육에 대한 사회적 요구 해소입니다. 실행과제는 지역사회 기관 네트워크 구축, 지역 행사 참여 및 지원, 나눔 및 재능 봉사활동 실천, 그리고 지역사회 교육기관 연계 프로그램입니다. 충남 및 당진시 지역기관과의 봉사 관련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지역의 주요 행사 참여를 통한 지역사회 유대관계를 구축합니다. 사업비 대비 프로그램 예산 비중은 이천십구 년 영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 년 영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영 점 팔 퍼센트입니다. 대학 이미지 개선 및 홍보 효과가 목표율을 넘어 달성하였습니다. 지역사회 기관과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연계 봉사활동 운영, 지역사회 네트워크 협약 및 봉사활동 참여 등으로 재학생의 전공 역량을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봉사활동 지원으로 지역사회 발전 기여 및 지역사회 환원 효과가 있었고, 봉사활동 관련 기사를 통해 우리 대학 브랜드 가치를 향상시켰습니다. 삼 개년 그래프를 통해서도 증가 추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역 행사의 진행 여부를 사전에 조사하여 활동 지원에 반영하고 지역사회 네트워크 구축 관련 기관 조사 및 체결도 확대하여 대학의 브랜드 홍보 효과를 가져올 예정입니다.
국제교류 네트워크 강화를 위한 국제교류 네트워크 확대 및 국제교류 협력 프로그램입니다. 목표는 국제화에 대응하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재학생 역량 강화 및 지원과 대학의 글로벌화를 위한 해외 대학 및 산업체와의 엠오유 체결입니다. 실행 과제는 글로벌 교류 협력 산업체 확보와 글로벌 자매대학 교류 프로그램입니다. 온라인 해외 산업체와 온라인 해외 자매대학 관계 유지 및 추가 대학을 발굴하여 대학과 대학, 대학과 산업체와의 교류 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사업비 대비 프로그램 예산 비중은 이천십구 년 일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 년 영 점 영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국제교류 및 협약대학 발굴 실적이 이천이십 년 삼십삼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상승하였습니다. 국제교류 네트워크 확대를 통한 우리 대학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제고하고 대학의 홍보 효과를 향상하였고, 자매대학 협약 및 상호 교류 발전 계획 세부 내용 수립을 통하여 양국 간 재학생 협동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재학생 대상 공인 어학 외국어 학습 프로그램 참여율을 증진하여 취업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글로벌 해외 자매 대학 증가 및 홍보로 재학생 충원율 팔십구 점 칠 퍼센트를 달성하였으며, 재학생 공인 어학 외국어 학습 참여율 증가 및 해외 연수의 기회 증대 시스템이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에 대비한 비대면 온라인 자매대학 재학생 대상 상호 교류 프로그램을 구축하였습니다. 온라인 비대면 산업체 및 해외 대학 발굴을 조사하고 이를 반영하여 학생들에게 글로벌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신성대학교 비대면 성과 확산 포럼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